네, 드디어 첫 번째 강의 순서입니다. 사선 국회의원, 국회 법사위원장, 그리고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역임하신 박영선 전 장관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렇게 십이 기 청년 정치 스쿨에 입학 특강을 하게 되고 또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나 저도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특강은 자신만의 역사를 만들어라 입니다. 김연아 잘 아시죠? 올림픽에서 금메달 딴. 과연 김연아가 이렇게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기까지 하루에 몇 시간 연습했을까요? 정답은 저도 모른다입니다. 그러나 아무튼 우리가 생사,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아마도 이 김연아가 어렸을 때부터 이 피겨 스케이팅이라는 곳에 자기가 자기의 적성과 자기의 흥미를 발견하고 내가 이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일, 또 가장 즐겨, 즐기면서 할 수 있는 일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면서 매일매일 연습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남과의 다른 자신만의 역사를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정말로 어, 매일매일의 축적의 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작은 점입니다. 그리고 이 자, 작은 점들이 선으로 연결될 때 드디어 이제 자기의 꿈이 에, 현실화되는 순간이거든요. 그런데 그런, 어, 점들이 선으로 연결되는 그런 어떤 현실화되는 순간을 느껴보신 분 있으세요? 우리 박성호님?
순간 저도 아까 김연아 선수의 영상을 보고 굉장히 공감이 갔던 내용이 저도 지난 과거 십 년간 태권도 선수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러면서 저도 최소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은 하루 왼종일 운동만 했고 남들 방학 기간 때 저는 친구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운동을 해야 됐고 뭐 그런 여러 가지 차곡차곡 쌓였던 것들이 점이 돼서 지금은 그 정신력으로 이제 정당 활동을 할 수 있었고 지금 성장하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점을 찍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 점이 선으로 연결되고 면으로 연결되는 그런, 어, 날을 제가 저도 역-, 적극 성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오늘 이 강의를 하는 박영선의 축적의 시간은 과연 어떤 것이냐? 저는, 어, 대학교 사 학년 때 케이비에스에 입사를 해서 일 년간 다녔었고요. 그리고 엠비씨에서 이십이 년 언론인으로서의, 에, 생활을 했었고, 그리고 국회의원으로서 십육 년, 그리고 장관으로서 약 이 년, 어, 이렇게, 에, 저는 그러한 점들이 연결이 돼서, 어, 박영선이라는 하나의 면으로, 어, 형성이 되지 않았나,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화면에 보고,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것은 엠비씨에서 제가 경제 매거진이라는 프로그램을 했었거든, 했었는데, 이 경제 매거진을 통해서 제가 얻었던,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의 대기업 중심의, 에, 그런 어떤, 어, 구조, 어, 중소기업이라든가, 아, 소상공인들이 늘 을로 생활해야 되는 그런 구조를 알게 됐고요. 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삼성자동차, 삼성에서 그 당시에 자동차 공장을 세워갖고 부채가 늘어나면서 이 삼성의 지배구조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파헤치는 하나의 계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국회의원이 돼서 금산분리법, 재벌개혁이라는 그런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나오게 되는 하나의 계기를 마련한 것이 바로 저의 문화방송 시절의 경제 매거진, 그리고 저의 경제부 기자 시절, 그리고 저의 경제부장이라는 작은 점들이었습니다. 이 점들이 국회에 와서 금산분리법이라는 선으로, 어, 연결이 되게 된 것입니다. 즉 저의 금산분리법 때문에 편법적, 재벌의 편법적 재산 증식이 그때부터, 어, 이제 불법이 되기 시작했고요. 박영선 하면 또 검찰개혁 이렇게 이야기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럼 이 검찰개혁은 어떻게 해서, 어, 점이 선으로 만들어지고 면이 됐을까를 설명을 드리면, 아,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경제 매거진을 하면서 당시에 이명박 비비케이 회장을 인터뷰합니다. 그 당시에 그 인터뷰에는, 어, 이명박 전 대통령께서 내가 비비케이를 세웠다라는 그런 인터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칠 년도에 아, 이 이명박 후보라는 사람이 비비케이의 진실을 국민들한테 속인다고 생각했고요. 그 비비케이의 진실을 밝히는 과정 속에서 검찰이 아무 죄도 없는 저와 저희 가족을 너무나 힘들게 했고 너무나 괴롭히고 또 가족을 뿔뿔이 흩어지게 했고, 그래서 우리의, 어, 아이, 어, 우리 아이 아빠가 일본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것들이 하나의 점이 돼서 당시에 선으로 이제 만들어진 것이고요. 이러한 과정을 겪으면서 제가 아, 우리나라 검찰 개혁해야 되겠구나 해서 검찰 개혁의 기치를 들게 된 것입니다. 나의 작은 점들, 하루하루가 모이는 이 축적의 시간, 이 축적의 시간이 가는 길, 그것이 바로 선입니다. 그리고 이 길 속에는 여러분의 꿈이 있는 것이고, 이 꿈이 현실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이 선을 만들면서 면으로 만들어질 때 그것이 바로, 어, 여러분이 꿈을 이룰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면은 천구백십삼 년 뉴욕 오 번가의 거리입니다. 바로 마차와 자동차가 함께 공존을 하는, 어, 그런 사진입니다. 불과 백여 년 전, 백 년 전의 일입니다. 이 백 년, 천구백십삼 년 백 년 전에 지구촌의 사람들은, 어, 금을 찾으러, 어, 샌프, 어, 미국 서부를 향해서 갔었습니다. 그런데 백 년 후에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맞고 있느냐. 지금은 디지털 금, 바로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암호화폐가 우리의 실생활을 지배할 것이냐 말 것이냐의 경계선에 와 있는 그러한, 어, 그런 어떤, 어, 상황이고요. 여기에 등장하는 자동차는 이제 자율주행차로 바뀌고, 그리고 이 자동차가 날아다니는 자동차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어떤 그런 변화의, 에, 그 백 년간의 큰 변화 속에서 여러분의 시대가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변혁기에 어, 이 기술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어떻게 내가 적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제이의 록펠러, 제이의 카네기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어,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 일 세대 기업, 삼성, 대우, 현대, 엘지 이것이 일 세대 기업이라면 이제 새로운 이 세대 기업, 네이버, 카카오, 뭐, 어, 넷마블, 뭐 등등등등 이러한 새로운 기업들이 지금 많이 등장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 이 세대 기업들이 일 세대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앞서가려고 하는 그러한 변화, 대변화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대기업의 시대는, 어, 어느 정도 저는 마무리가 됐다. 그리고 중소벤처기업의 시대가 열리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과거의 시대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아날로그 경제 시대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앞으로의 경제 시대는 무엇일까요? 바로 디지털 경제 시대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의 디지털 경제 시대의 이 지금 이 시점, 이 시점을 한번 보면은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인공지능 시대라고 이야기하는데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지금 여러분들이 쓰는 이 바로 스마트폰, 이 스마트폰에서 시작했습니다. 모든 것이 스마트폰으로 수렴되면서 여기에서부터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바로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역이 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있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이 해야 할 일, 여러분의 미래가 바로 여기에 걸려 있는 것입니다. 일 차 산업혁명, 이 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한민국은 조선시대였습니다. 근데 이 삼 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한민국을 아이티 강국으로 만든 사람 누구죠? 네, 저기 누가 써셨네. 김대중 대통령 맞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당선되셔가지고요. 그 당시에 아이엠에프였잖아요. 그럼 아이엠에프의 위기 극복을 위해서 우리가 돌파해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 돌파점을 바로 아이티로 찾았습니다. 그래서 전국에 초고속 인터넷망을 깔았어요. 그 전국에 깔린 초고속 인터넷망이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아이씨티 강국을 만든 것입니다. 노무현 정부는 이 아이티 강국의 이 역사를 어떻게 이어갔느냐? 전자정부 시대를 만들면서 아이씨티 강국으로 만들었고요. 문재인 정부는 이 아이티 강국, 아이씨티 강국을 디지털 강국으로 만들기 위한 지금 현재 인프라를 깔고 있습니다. 그럼 그 중간에 노무현 정부와 문재인 정부 그 중간에 있었던 이명박 박근혜 정부 때는 무엇을 했습니까? 셧다운? <laughs> 그렇습니다. 그 잃어버린 십 년의 세월을 우리가 보냈던 거죠. 어, 그리고 특히 이제 그 이명박 정부 시절에는 제일 아쉬운 것이 클라우드에 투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국정원이 이 클라우드를 보안을 문제 삼아서 못 쓰게 했거든요. 그런데 그때에 우리나라와 중국이 차이점이 있는 것이 바로 무엇, 무엇이냐면 중국은 그 당시에 구글을 끊어버리고 스스로 클라우드에 투자를 해가지고 중국이, 중국이 스스로 만드는 뭐 텐센트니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그 당시에 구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짝 대한민국을 따라오고 일본을 넘어서고 미국을 따라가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늦었지만 우리도 클라우드에 투자해야 합니다. 왜 클라우드에 투자해야 되느냐? 클라우드에 투자하지 않으면 에이아이 시대를 앞당기기 힘듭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번 넥스트 리딩 기업은 어떤 기업이 될 것이냐? 이것이 바로 지능화입니다. 이 지능화는 단순한 에이아이 지능화 하나로 될 것이냐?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지능화가 완성되려면요, 아이오티, 즉 센서, 센서 기능이 있어야 되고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 플러스 하나가 더 필요한 것인데 그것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이 블록체인은 우리 사회를 더 투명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블록체인은 우리 사회에 들어가는 많은 비용을 감소시켜 줍니다. 여기까지 질문 받겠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그 디지털 경제 시대를 이끌어 나갈 삼 세대의 기업이 이제 나타나잖아요. 이제 그런데 이제 작가님께서 생각하시는 앞으로 나타날 삼 세대의 기업은 어떤 그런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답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질문은 요 다음에 제가 이야기할 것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어, 우리가 이 코로나 시대를 맞으면서 모든 것이 이렇게 비대면으로 갑니다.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비대면, 어, 이런 어떤 그 문화, 이것은 없어지지 않을 것이고, 어, 그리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지속적으로 앞으로 우리의 삶을 바꾸는 하나의 영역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실제로 그럼 만나는 것처럼 느끼고 어, 만나는 것처럼 생각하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냐. 그것이 바로 메타버스입니다. 지금은 이렇게 어, 비대면으로 하는 것에 대해서 어쩔 수 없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막 나가지 못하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일상화되면 사람들은 다시 오감을 찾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메타버스가 에이아이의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그런 방향으로 더 발전하지 않을까. 마치 내가 옆에서 듣는 것처럼, 마치 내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발전할 것이다. 아, 이렇게 제가 예측을 할 수 있고요. 어, 이런 어떤 비대면 온라인의 확산은 아래 그 옆에 그래프에서도 어, 투자 비중도 그렇고 신규 고용도 그렇고 급속하게 늘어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비대면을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타워가 있어야 합니다. 컨트롤 타워가 저는 바로 중소벤처기업부가 지금까지는 해왔지만 이것이 정부 주도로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것이 민간 영역으로 좀 더 더 확대돼야 되기 때문에 정부와 민간이 함께하는 스마트 대한민국 펀드를 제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멘토 기업이 어, 출자를 하고 새로운 여러분과 같은 창업할 수 있는 창업하는 사람들이 이 출자에 힘입어서 같이 펀드에 들어가서 어, 서로 어, 이 사업을 키워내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바이오, 게임 뭐 이런 사업들을 주로 집중적으로 그동안에 투자를 했고요. 그리고 저는 아마도 그동안에 대한민국의 여러 분야가 많이 발전이 돼 있었는데 좀 발전이 안 된 부분이 금융입니다. 이 금융권은 새로운 제이의 인터넷, 블록체인의 시대를 맞아서 새로운 디지털 화폐의 시대를 맞아서 앞으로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고 여기에 이 금융을 리딩하는 리더가 반드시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금융 분야, 금융 분야를 어떻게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을 해서 어, 우리가 전 세계를 끌고 갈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필요하다. 아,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한 예를 들면은요. 요즘 live commerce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쵸? 이제 다 알죠? Live commerce. 그런데 저, 제, 이걸 live commerce를 중소벤처기업에서 먼저 시작을 했는데 이것을 시작하던 이천십구 년 십이월 당시만 해도 사람들이 live commerce가 뭐냐고 다 그랬습니다. 근데 불과 일 년 사이에 지금 이게 완전 대중화돼 버렸잖아요. 그것처럼 이 live commerce를 전 세계를 주도해야 됩니다. 전 세계를 주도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어, 대한민국 동행 세일이라는 거를 어, 이천이십 년 어, 칠월 달에 했는데요. 우리나라의 그런 소상공인들의 제품을 전 세계인들이 쉽게 우리나라 유튜브 콘텐츠를 보면서 클릭해서 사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그때 에스엠 엔터테인먼트하고 이제 제가 협업을 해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가 제공하는 케이팝 가수들이 우리나라 전통시장을 가서 전통시장에서 목걸이도 만들고 잠옷도 사고 그 화면을 송출을 했는데 그 화면을 어, 어디로 송출을 했냐? 네이버의 셀렉티브 티비로 송출을 했고요. 그 네이버 셀렉티브 티비가 어, 아홉 개 국어로 번역이 돼서 나갔고 그리고 팔십만 명이 클릭을 했고 사천이백만 개의 좋아요가 붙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이것이 우리나라 케이팝을 전 세계에 알리고 그 다음에 그거와 함께 소상공인의 물건도 함께 팔 수 있는 그런 세, 시, 시기가 올까요? 안 올까요? 저는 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오는데 여기에 필요한 것이 저는 블록체인 기술이고요. 그리고 이것을 그냥, 어, 환전을 하기 시작하면 머리가 아파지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이걸 모든 물건을 다 달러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디지털 화폐 시대가 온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플랫폼 시대의 가장 큰 단점이 강자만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 싹 쓸어갑니다. 그렇죠. 편리하니까, 그것만 기억나니까 계속 쿠팡, 어, 마켓컬리 뭐 이런 데만 계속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함께 다 잘 살아야 되니까 상생협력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제가 만든 것이 바로 자발적인 상생기업, 자상한 기업을 발굴했던 것입니다. 어, 예를 들면 네이버, 일 호 기업이 네이버인데요. 네이버와 소상공인을 연결을 해서 소상공인들의 상, 어, 그런 물건 판매를 네이버에 에, 론칭을 시키는데 이거를 네이버가 어, 수수료를 적게 받습니다. 그러면 네이버가 손해볼 거 아니냐? 그렇지 않습니다. 네이버 입장에서는 page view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것이 곧 또 자산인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연결을 지속적으로 했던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정치스쿨에 신청한 민주당, 민주당의 축적의 시간에 대해서 한번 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축적의 시간은 과연 무엇이냐? 민주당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의 역사를 만든 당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때때로, 때때로 국민들에게 겸손하지 못한 태도를 보일 때 있었습니다. 그거 반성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저는 이 더불어민주당의 축적의 시간은 바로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다. 그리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위해서 몸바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것이 더불어민주당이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더불어민주당을 때때로 미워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미워도 다시 한번 그 대한민국의 역사를 만들어 온 그 당에 대해서 저는 꾸준한 기대를 갖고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리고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에 최대 의석을 갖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백팔십 석의 의미는 무엇이냐.
대한민국의 민주화라는 역사를 만든 그 다음, 다음의 역사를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의 역사가 뭐냐? 우리 사회를 좀 더 더 정의롭게, 우리 사회를 좀 더 더 공정하게 만드는 그러한 시스템을 만들어 달라는 저는 국민의 명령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나요? 더불어민주당이 앞으로 해야 될 일이 뭐냐? 과거에는 <clears throat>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해서 일했다면 현재는 공정한 대한민국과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다음 정부는 세계를 선도하는 대한민국이 되어야 됩니다. 그 역할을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자, 이제 제가 오늘의 강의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마지막 곡은 어, 대한민국 동행세일의 주제곡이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동행세일을 하면서 우리가 함께 가야 된다라는 의미로 만든 우리는이라는 곡을 듣고 오늘의 강의를 마치고요. 오늘 여러분들께서 정말 그 깊이 있는 질문, 또 날카로운 질문, 좋은 지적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제 강의가 어, 여러분의 그런 어떤 인생의 삶의 하나의 점이 돼서 이것이 선으로 연결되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됐으면 저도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 순간 우리는 하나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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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연인.